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는 구역장 부구역장 헌신 예배로 드렸습니다. 권선희 전도사의 사회로 드려진 예배는 김자순 권사의 기도와 일 교구 구역장 부구역장과 이 교구 구역장 부구역장의 특송이 있은 후에 김남희 집사의 성경 봉독과 최현순 집사의 헌금 기도로 다같이 예물을 드리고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주님의 재림은 약속을 따라오시며 주님의 재림에 대한 우리의 자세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숙하고 준비된 자가 되어야 하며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함을 권면하셨습니다. 이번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오늘 이 부 예배 후에는 남전도회 월례회가 친교실에서, 여전도회 월례회가 본당에서, 청년회 월례회가 로비에서 각각 있겠습니다. 제일 차 재직 세미나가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모든 재직들과 청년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주교 및 에스에프씨 교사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주일학교 교사와 에스에프씨 교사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에는 새 가족 섬김이 기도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주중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수요 예배 특송은 이교구 신방위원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밤 기도회 특송은 주교 교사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교사 전체 기도회가 있습니다. 오후 여덟 시까지 오셔서 각 부서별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다음 주일 이 부 예배 후에는 권사회 월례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도고 기도회가 다음 주 오후 두 시에 기도실에서 있겠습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고려신학교 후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고려신학교 후원회 임원과 고려신학교 후원회 특별회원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 후에는 교육 담당 및 부장부감 간담회가 목양실에서 있겠습니다. 특별행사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광명선교회 회원을 모집합니다. 광명선교회 회원은 정회원과 추가 회원이 있습니다. 모든 광명인은 광명선교회원이 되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 광명선교회원 명단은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고 광명선교회원으로 작정하실 성도께서는 게시판에 기록해 주시고 작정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월 교육부 겨울 행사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광명 어린이 겨울 부흥회와 광명 호플라 겨울 부흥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단 소식입니다. 남부노회 교역자 월례회가 이월 십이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에 복림교회당에서 있겠습니다. 모든 예배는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안내는 교회 밴드와 교역자 및 심방장, 구역장을 통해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